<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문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스토리 그거 탈출맵인데요. 네, 여기서부터 읽을게요. 제작자 에메랄드냥 요괴 세상 시작합니다. 룰, 블럭 부시기 없습니다. 치트 없습니다. 맵 이탈 금지. 스토리입니다. 1에서 2인용이니까 요괴워치 팬만 플레이. 네, 뒤에 읽고 오세요. 뒤에 읽었으니까. 안녕, 안녕, 난 민호야. 난 요괴워치를 가지고 있지. 나는 요괴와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아. 친한 요괴가 있는 것 같아. 내 기억을 잃어서 요괴워치밖에 떠오르지 않아. 요괴워치도 없어진 상태야. 그래서 난 기억을 되찾기 위해 요괴 세상에 가볼게요. 자, 이게요. 요괴워치 아는 분은 알겠지만 요괴워치 탈출맵이네요. 자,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요괴 세상. 일단은 요괴부터 만나보자. 침대이다. 빨간색, 하얀색 요괴. 스토리 진행 잘 해보세요. 여기부터 이상한 검정 문체가 쌓여있다. 수상한 그림이다. 수상한 그림은 이렇게 빨간 이것이 이런 것이 있다니. 네, 요괴워치 서화 만화책, 요괴워치 요괴백과사전, 요괴에 대한 모든 것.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요괴워치 백과사전. 수상한 책이다. 읽어보자. 요괴들은 자신 몸색이 맞는 집에서 산다. 예, 빨강 하양 집안양. 집안양 어디서 들어본 것 같다. 일단은 이제 빨강 하양색이 있는 집으로 가보자. 네, 일단은 빨강 하양 있는 집으로 가볼게요. 뭔가 조용하다. 이곳은 뭔가 예전보다 훨씬 작아진 것 같아. 오, 집안양, 집안양. 여기 있네. 아무도 없네. 사는 집 사진이다. 제가 해서 이렇게 됐거든요. 아무튼 집안양이 왜 좁은데? 그래, 역시 무산양인 것 같네요. 무산양. 아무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수상한 곳이 파자라는데 수상한 곳이 어딘지 모르겠어. 일단 막 봤어요. 수상한 곳? 아, 여기네. 알겠어. 그래, 너무 감쪽 같았네. 여기는 또 왜? 수고요? 이런 수가. 내가 이렇게 캘 필요가 없었지 않아? 않습니까? 무사냥 같은 녀석. 자, 일단은 자, 다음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어딥니까? 뭔가 좀, 아, 이건 똑같은 거. 아, 죄송합니다. 이게 스토리 진행이 좀 잘 안 되네요. 빨간 튤립과 하얀 튤립. 뭐지 이거? 왜 이렇게 집이 크지? 달라이온은 부자였다. 나머지를 다 보고시오. 네. 자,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네요. 완전 다 미니어처다. 이게 진짜 작은 요괴가 사는 곳인가? 작은 요괴? 작은 요괴? 트롤박쥐인가? 아닌가? 자, 일단은 탈라이온 부잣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작은 요괴에서 안 나갔는데. 오오오. 여기. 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세 번째 영상이 되겠네요. 네, 벌써 세 번째 영상이라니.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 치약씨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제가 좀 마음씨가 착해서.
일단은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일라이온은 진짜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오오. 왜 이래 렉이 많이 걸리죠? 어? 응? 응, 뭐가요? 내가 제 할머니입니다. 네, 양해해 주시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탈라이온은 진짜 부자였던 것 같아요. 부자였다고는 안 하는데 아무튼 여기서 너무 렉이 많이 너무 렉이 많이 걸려서 지금 저도 요괴워치를 좀 드립니다. 진짜 렉이 심한데요. 렉이 심해도 구독은 좀 많이 해주십시오. 제가 지금 구독을 확인을 못해가지고 많은 말씀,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십시오. 네. 지금 여기에서 또 핵이 좀 잘 만드셨다. 오케이. 오키도키. 저기로 가서 또 죽었다는 거가? 오, 얘 살았어.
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소리 좀 높일게요. 조금 떨어져야 되나요? 와, 여긴 어디지? 그냥 어디 소리 들렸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지? 근데 여기 이름이 기억나는 것 같아. 지바냥 빨간 고양이, 그리고 하얀 귀신. 위스퍼? 그래, 위스퍼, 지바냥! 그때 당시 난 아참에게 당했고, 그 전에 위스퍼와 지바냥이랑 같이 뭐를 만들었어. 그게 뭐냐면, 좋아, 그곳으로 가보자. 만든 장소. <clears throat> 뭘 만들었다네요. 밤이면 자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아, 잘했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Good morning. 어디선가 떠드는 소리가 들린다. 위스 축하해요. 위스퍼? 고맙다냥. 내 생일 파티 신난다냥. 지바냥? 활활. 아부. 그래, 생각났어. 나 아참에게 당한 후. 아, 그게 작은 집이 나부라는 의미였네요. 위스퍼와 지바냥은 기억을 잃은 나를 감당할 수 없어 요괴워치를 가져가고 없었던 일로 만든 거야. 저기 만든 게 있다. 네.
아직 멀었다고요. 방송 찍고 있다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케이크 남은 곳.
아니, 멀었다고. 아,
양해 진짜 부탁드려요. 케이크 남은 것은 파괴되었고 강화 유기 속 케이크는 아직 잘 남았지. 앞으로 가볼까? 뭔가 저 집이 있는 듯하다. 아, 지바냥, 위스퍼, 지바냥, 민호, 어떻게 하냐? 여긴 어떻게 하냐? 위스퍼, 주인님? 모두들 내 이름을 기억하고 있구나. 지바냥과 위스퍼 다른 요괴들이 있다. 네 눈이 안 보인다. 모두들 날 기억하고 있었다. 아침의 기억을 잃어버렸을 때 지바냥과 위스퍼는 이제 다시 시작하였고 하였다. 저 케이크는 지바냥이 5번째 생일에 만든 것이었다. 이번에는 여섯 번째 지바냥 생일을 맞이해 다시 재회를 할 수 있었다. 뭐야. 자신들을 무사하고 싫어해서 어쩔 수 없이 그래, 기억을 되찾는 것이다. 어떻게 할까?
아, 있죠 좀. 나도 여기 남아야지. 여기 다시 시작하자. 민호, 그래 위스퍼 다시 시작하자. 이렇게 만나고 요괴워치도 다시 얻고 기억도 되찾고 난 그 후 요괴와 함께하는 생활을 시작했다. 엔딩, 제외, 그리고 리플레이. 이 스토리는 요괴워치 아차모 나오는 편에서 민호가 당하고 다음 스토리입니다. 다른 쪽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튼 여기가 맞죠? 뒷이야기. 잘 만드셨다. 있고 민호의 집. 위스퍼! 위스퍼 왜요? 민호, 요괴와 요괴 패를 줘봐. 위스퍼, 에이, 그 정도는 알 수 있거든요. 요괴는 지바냥 또 컨닝하냥. 오랜만에 듣는 소리네. 지바냥, 그렇다냥. 위스퍼, 그러게요. 끝. 감사합니다. 에메랄드 양의 블로그. <clears throat> 자, 이제 끝이 났습니다. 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좀 많이 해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